사람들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약속, 이 단어에 대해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 코리안 타임, 우리에겐 아직 생소한 단어이다.
아니요. 한국의 시간이라는 뜻 같은데 맞나요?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처음 들어봤어요. Korean time. Korean time? 한국 시간? 이게 뭐죠? Korean time?
이와 같이 코리안 타임이라는 단어를 모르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 코리안 타임이란 약속이나 시간관념이 부족한 한국인들의 습관을 빗댄 표현으로 약속 시간에 늦을 경우 변명을 위해 많이 쓰이는 단어라고 한다. 그럼 이런 코리안 타임이라는 단어가 왜 생기게 된 것일까? 코리안 타임이라는 단어는 약 60여 년 전 한국전쟁 당시 주한미군이 한국인과 약속을 하면서 생겨난 말이다. 주한미군은 약속 시간보다 늦게 나오는 한국인을 좋지 않게 생각하였고 한국인은 약속 시간에 늦게 도착한다. 이것이 한국인의 시간관이다 라는 말과 함께 코리안 타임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하였다. 즉 코리안 타임은 한국인의 시간관을 비꼬기 위해 생겨난 것이다. 코리안 타임에는 다양한 종류가 존재한다. 약속 시간에 지각을 하거나 당일치기를 하는 등의 모든 행동은 코리안 타임이라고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10분 정도는 늦어도 되겠지, 내일이면 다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마음조차도 코리안 타임이 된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코리안 타임이라고 할 수 있는 행동들을 얼마나 하고 있을까?
남자친구가 잘 안 지켜요. 학교를 항상 같이 가는데 10분마다 늦어가지고 진짜 맨날 화가 나는데 그래서 참고는 있죠. 지각해갖고 성적 떨어지면 어떡해요.
지각을 자주 하는 편이고요. 친구들 만날 때도 5분, 10분씩 늦습니다. 괜찮지는 않고요. 지켜야 할 어떤 서로 간의 약속인데 한국 사람들이 정이 많아서 5분 정도는, 10분 정도는 봐주지 않나.
많은 사람들이 코리안 타임을 당연시 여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제작진이 설문조사를 해보았다. 3일 동안 고양시 시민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코리안 타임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코리안 타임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코리안 타임이 사회적인 문제라는 인식은 소수에 불과했다. 과연 코리안 타임은 우리 사회에 영향을 끼치고 있지 않는 걸까?
사실 코리안타임은 이제까지 소개한 지각이나 벼락치기 같은 가벼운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다. 코리안타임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예를 보도록 하자. 노쇼. 한때 화제가 되었었던 노쇼도 코리안타임의 대표적인 예이다. 코리안타임의 한 종류, 노쇼란 무엇일까? 노쇼란 외식이나 항공, 호텔업계 등에서 사용하는 용어이다. 손님이 예약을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취소 연락을 하지 않고 나타나지 않는 것을 뜻한다. 우리 한국도 노쇼의 중심 국가이다. 노쇼는 사소한 문제가 아닌 거액의 피해를 줄 수 있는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직접 노쇼를 당한 식당 사장님의 인터뷰를 보더라도 그 심각성을 확인할 수 있다.
학생들이 와가지고 내일 우리 단체 좀 받으면 안 될까요? 그래서 그래, 그럼 내일 꼭 와. 그래갖고 이제 명함을 줬어요. 명함을 줘가지고 전화를 하라 그랬는데 뭐 다음 날이 됐어. 준비를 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도 안 오고 사람도 안 오고 음식이고 뭐고 다 남기고 밥도 이제 많이 해놓고 다 했는데 그게 그대로 쌓여 있었어요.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꼭 지키고 또 약속한 날 한 2, 30분 전에 전화를 해서 예, 저희 못 가겠어요 하든가 그러지 않으면은 예, 준비해 주세요 해가지고 미리 연락을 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희 횟집 같은 경우에는 한 테이블당 이제 4명 정도가 이제 앉을 수 있는데 저희가 그때 단체 예약을 받았는데 이제 한 40명 정도 예약을 하고 싶다 그래 가지고 이제 한 상에 4 명씩 해 가지고 한 테이블에 10만 원이면 이제 100만 원 정도 이제 예산을 잡고 그때 10 상을 차렸었는데
네. 네. 네.
어 보통 만약에 이제 예약을 취소를 한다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저희가 준비하기 전에 미리 전화를 주면은 저희도 알겠다고 하면서 취소를 할 수가 있는데 이미 저희는 세팅이 다 끝난 상태인데 그리고 이제 시간은 다 되는데 연락이 없으니까 저희가 연락을 해도 연락을 또 안 받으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때 이제 추산으로는 생선 같은 경우는 한번 잘라 놓으면은 이제 어떻게 뭐 안 먹으면은 상하고 그러니까 그냥 다 버릴 수밖에 없죠. 느낌이라면은 이제 뭐 안 근데 솔직히 이제 안 당해 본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정말 열 받죠 굉장히. 진짜 막 만약에 이제 앞에 있었으면은 진짜 막 한 몇 대 때리고 싶을 정도로.
또한 우리나라는 다른 국가들과는 다르게 노쇼 발생률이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 노쇼와 같은 코리안타임에 대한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
코리안 타임이 발생되는 원인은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이 국민성의 문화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이 국민들이 예약에 대한 중요성을 별로 중요시하게 인식하지 않기 때문이죠. 즉, 약속을 해놓으면 반드시 지켜야 하는데 안 가도 되겠지라는 그러한 생각이 아무래도 코리안 타임을 만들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노쇼라는 것은 원래 이제 항공 용어인데 고객이 예약을 해놓고 이제 나타나지 않는 거를 이제 노쇼 고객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이 국민의 문화상 안 가도 되겠지라는 그러한 심리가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 글로벌 시대에 우리가 좀 더 성숙된 시민 문화를 가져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노쇼가 단순하게 본인의 개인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나아가 국가의 전반적인 손해로 매우 막대한 이 손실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인지를 하고 다 함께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쇼를 현실적으로 막을 만한 제도가 없는 것이 사실은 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들은 미리 신용카드의 넘버를 받아서 예약을 하기도 하고, 또는 미리 안 올 고객을 예측해서 오버부킹 20% 이상의 고객들을 미리 예약을 해서 그 부분을 다 이렇게 합리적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노쇼 고객들을 기업들이 막기 위해서 이렇게 블랙리스트 고객, 특히 이름이나 전화번호를 공유하기까지 하는 이러한 실태까지 안타깝게도 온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좀 성숙한 문화 시민 의식을 가지고 약속 문화를 서양처럼 정착시키는, 즉 예약 문화를 정착시키는, 내가 예약한 것은 꼭 지키고 혹시 예약을 못하게 될 경우에는 전화로 미리 꼭 알려주는 이러한 문화를 우리가 정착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노쇼의 피해와 불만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각 나라에서는 노쇼를 줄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 미국과 영국 같은 경우 예약을 취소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확실한 대책이 없는 편. 그러나 국내에 있는 유명 요리 사업가들과 요리사들이 무료 출연한 홍보 영상을 만들면서 국내 노쇼 근절에 대한 관심이 커지기 시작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노쇼 근절 관련 포스터를 만들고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노쇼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지금까지 코리안타임과 그에 대한 피해인 노쇼까지 알아보았다. 코리안타임, 이대로 괜찮은 걸까? 자신이 하는 것은 코리안타임, 남에게는 빨리빨리를 외치는 세상이 하루빨리 바뀌어야 한다.